사월 이일 양대 증시는 하락하며 각종 이슈로 변동성이 심했던 오늘 시장. 김 대표님의 탄탄한 보유 종목으로 큰 수익을 실현할 수 있었습니다. 사월 일일 김 대표님은 삐아를 수급 매수했습니다. 오늘 장 시작 직후 수급이 몰리며 강한 급등세가 전개되며 삐아의 주가는 빠르게 상승하였습니다. 열한 시 구 분 김 대표님은 신속하게 매도를 진행하셨고 삐아 종목으로 십삼 퍼센트의 큰 수익률을 확보했습니다. 아직 큰 거 한 방 남았습니다. 삼월 삼십일일 김 대표님은 급등 예상 종목인 레이저옵텍을 선침매하셨습니다. 예상대로 오늘 아침 장 시작 직후 수급이 몰리며 강한 급등세가 전개되었고 아홉 시 이 분 김 대표님은 레이저옵텍을 전략적으로 매도했습니다. 성공적으로 이십이 퍼센트의 안정적인 수익률을 달성했습니다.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. 김 대표님께서는 누구보다 빠르게 시장의 급등 패턴을 포착했습니다. 오후 한 시 일 분 김 대표님은 온코크로스를 수급 매수했습니다. 매수 직후 온코크로스의 수급이 몰리며 상승 브이아이를 달성했고 브이아이 이후 온코크로스는 강한 급등세가 전개되며 주가는 빠르게 상승했습니다. 오후 한 시 이십육 분 김 대표님은 신중하게 목표가에서 매도를 진행하셨고 단기 매매로 이십오 분 만에 무려 육 퍼센트의 큰 수익률을 확보했습니다. 내일 더 큰 기회가 기다리고 있습니다. 김 대표님께서는 이미 내일 급등 예상 종목을 선별하여 매수를 완료하셨습니다. 사월 이일 김 대표님의 매매일지를 통해 더욱 자세한 수익률을 확인해보세요. 김 대표님은 급등 예상 종목을 무료 채널에도 공유하셔서 많은 회원분들에게 수익의 기회를 제공하고 있습니다. 네이버에서 바나나스탁을 검색하시면 무료 채널에 바로 참여하실 수 있습니다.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.